자, 어려운 거 안 시킵니다. 딱 두 분이 잡아가지고 던지시는 거예요. 던져가지고 주사위가 숫자잖아요. 숫자가 많이 나오는 팀에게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친구들은 몇 개가 나와야지 이기가 있습니까? 육이겠지. 그러면 큰 소리로 육 나와! 육 나와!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분 잡아주시고요. 자, 준비! 하나! 이쪽 가운데로 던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과연 몇 번이 나올 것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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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좋습니다. 자, 이거 갖고 오시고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홈팀입니다. 야, 육이 나오면 되지. 자, 외쳐보자. 시작! 육 나와! 육 나와! 자, 하나, 둘, 셋, 던지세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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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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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다 나왔어요. 자, 가지고 오세요. 다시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아, 이게 똑같이 나오기가 참 힘든데, 아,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던져주실 거예요. 두 팀이 오가 나왔기 때문에, 자, 과연 우리 친구들이 외쳐주세요. 육 나와! 던져주세요! 자, 과연 몇 번이 나올 것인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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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이게 딱 중간 점수예요. 중간 점수. 자, 이번에 홈팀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던지세요! 오, 홈팀 승리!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이쪽 갖고 와. 어, 일로 갖고 와. 빨간 거하고 파란 거 이쪽 갖다 주세요. 자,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일 대 영으로 홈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홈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자 선생님부터 해서 주사위 굴리기에서 반대로 돈 다음에 우리 남자 선생님이 바톤을 터치해서 굴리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우리 여자 선생님은 손으로 굴릴 거예요. 반환점을 돌리고 오시고요. 남자 선생님은 손을 뒤로 한 다음에 발로 굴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우리 남자 선생님은 발로 하셔야 돼요. 자, 일 대 영으로 지금 홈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준비! 아, 우리 선생님 잠바를 벗으셨어. 자, 우리 선생님 반바지를 벗으셨어. 자, 과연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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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일 대 영으로 홍팀이 앞서고 있지만 아직까지 모릅니다. 출발! 오오오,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어디로 튈지 몰라, 어디로 튈지 몰라. 아, 박사, 박사! 우리 남자 선생님, 아, 선생님 조심하세요! 선생님 조심하세요! 아니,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자꾸. 선, 남자 선생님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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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남자 선생님은 발로! 손으로 하면 안 돼, 발로 해야 돼! 발로, 발로, 발로! 발 안쪽으로 돌아야지, 발 안쪽으로 돌아야지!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발 안쪽을 돌아야지, 발 안쪽을! 발 안쪽 돌아야 돼, 발 안쪽! 아, 박사, 박사! 박사, 박사! 아! 어디 갈라, 어디 갈라! <laughs> 야, 청팀이 짱 빨라서. 아니, 청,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봤어. 청팀이 빨랐어. 청팀의 승리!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일 대 일인 상황입니다. 일 대 일인 상황. 그러면 마지막 요걸로 결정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우리 선생님 두 분 나와주시고요. 여기, 여기 잡아주세요. 두 개 잡아주시고요. 윷놀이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윷놀이로 마무리 두 개씩. 자, 우리, 야, 두 개 걸리는 거 중에서 뭐가 나와야 되니? 그렇지, 뭐가 나와야지 이기겠지. 그럼 외쳐야지. 시작. 뭐 나와! 뭐 나와! 준비! 하나, 둘, 셋, 던지세요! 걸, 걸, 걸도 괜찮아. 걸도 괜찮아. 걸도 괜찮아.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잡아주세요. 자, 우리 윷하고 모가 나오면 이기는 거고요. 도나 개가 나오면 지는 겁니다. 자, 과연 모 나와! 자, 하나, 둘, 셋, 던지세요! 자, 선생님, 치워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홍팀의 승리!